십팔 년 차 대표님. 아이고, 요즘 저의 근황은 잘 알고 계시죠?
네, 알고 있습니다. 또 우리 그러니까 깜짝 놀랐습니다.
폴카티비에서 폴카 금융으로 또 큰 성장을 하지 않았습니까?
우리 누님이 하여튼 열정이 대단하셔서 뭐 사실 뭐 어느 분야를 가든 금융을 하든 뭐 광고를 하든 사실은 어딜 가나 성공하실 분입니다.
가장.
성공 에너지를 갖고 계신 분이라.
그죠? 저희 신랑이 그랬어. 보험의 여왕이 될 것 같다고 그랬어. 야, 너네 엄마 보험의 여왕이 될 것 같다.
진짜 뭐 아니 누나는 뭐 우유를 팔아도 뭘, 어, 뭘 팔아도 잘할 것 같습니다.
아이고. 그죠? 파, 판매의 여왕. 진짜 광고도 잘 팔았어, 제가.
그러니까.
택시 광고, 버스 광고, 지하철 광고도 잘 팔고, 뭐, 뭐 파는 게 있으면 무조건 다 같이 팔아주고, 강의도 잘하고, 공방도 하고.
네. 그래서 요즘에 막 여기저기서 연락이 많이 오신다고.
전화가 저는 깜짝 놀랐어요.
네.
왜 이렇게 평소에 나를 좋아했던 사람들이 많은지. 그 전에 제가 광고 업만 할 때는 함부로 저에게 전화를 못 하셨어. 왜냐면 광고비가 비싸요. 월 백만 원, 월 삼백만 원, 월 천만 원 정도가 돼야 저한테 전화를 주셨었는데 제가 보험을 한다고 했더니 갑자기 전화가 막 오는 거예요.
각종 영업단체에서.
네. 너 보험을 하니? 우리 것도 좀 팔아주렴. 어, 그 기업, 어머, 신기하다.
그러니까 이게 뭔가가 그 인자가 있나 봐.
아,
저도 그런 전화 엄청 많이 받거든요. 뭐 같이 하자고. 아, 그런 것 같습니다.
이엔에프피들은 그런가 봐요. 그래서 오늘 저희가 만난 이유는 악수하십시오.
네.
이런 사람들이 뭉치면은 큰일 나는 거예요. <laughs> 다, 다 뒤집어. 크루즈가 열 대가 꽉꽉 차고 보험을 또 많이 소개시켜 주시기로 하지 않았습니까?
네. 아, 예, 뭐, 어, 그랬던 것 같아요.
약속하라고. 몇 명 소개시켜 주실.
어, 어, 갑자기, 갑자기. 아, 예, 예.
이 영업 중인 거예요.
아, 혹시 영상 끝나면 하나 가입해야지 집에 보내주는 거.
가입은 안 해도 돼.
아, 네.
괜찮아. 저기 문만 잠궈놓고 <laughs> 고객님 정준영이라고 한 번만 써주십시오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몇 명 소개시켜 주실지 다섯 명 중에 선택하세요.
아, 다섯 명 중에.
그럼
그러면 이왕이면 뭐 다섯 명 소개를. 네.
정준영 친구분께서는 <laughs> 저에게 다섯 명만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.
저를 아는 분들 제 전화 피하지 마시고.
<laughs> 오늘부터 친구가 없어져. <laughs> 다 피해, 다 피해. 이거를 보시는 분들이 그리 많진 않아요.
아, 천칠백 명 그래도 구독자가.
구독자 천칠백 명에 페이스북 친구가 오천 명에 팔로워가 만 이천 명, 그리고 인스타그램이 사천오백 명 정도 되거든요. 그러니까 열 명 정도 본다고 <laughs> 생각하시면
아, 열 명. 네, 좋습니다.
그 친구만 겹치지 않으면 돼.
저도 뭐 구독자 만 명 있으니까. 네.
네, 완전 좋겠어요.
근데 그 우리 삼 년 전에 찍은 영상.
네.